말이 아니라 삶으로 전하는 이야기. 나이가 들수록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내가 떠난 뒤 아이들은 어떻게 살아갈까? 무엇을 남겨주고 가야 할까요? 돈이나 물건 말고 정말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? 평생 모은 재산을 물려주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. 하지만 마음을 남긴다는 건 조금 더 깊은 일입니다.
애들한테 뭘 남겨주면 좋을까요? 돈보다 마음, 내 생각, 그런 걸 주고 싶어요.
우리가 살아온 방식, 소중하게 지켜온 가치관. 이런 것들이야말로 진짜 유산이 아닐까요? 아이들이 우리를 기억할 때 듣던 말보다 어떻게 살았는지가 더 크게 남습니다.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 버텼는지, 힘든 날에도 어떻게 웃었는지 그런 모습이 오히려 큰 가르침이 됩니다. 하고 싶은 말 솔직히 나누기. 감사의 말 전하기. 내 이야기를 편지나 글로 남기기. 평소의 모습으로 진심 보여주기. 말로 가르치기보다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보여주는 것. 그것이 진짜 전하는 법입니다. 우리의 바람은 단순합니다. 내가 떠난 뒤에도 아이들이 잘 살아가길. 내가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정직하게 살려고 했던 이야기. 사랑을 잊지 않으려고 한 마음. 그것이 가장 큰 선물입니다. 내가 살았던 모습이 아이들에게는 살아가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. 가장 소중한 유산은 말이 아니라 삶으로 남겨지는 마음입니다. 오늘도 사랑으로 진심으로 한 걸음 살아가 보세요. 다음 편 예고. 시니어의 아름다운 여정. 함께 걸어온 길, 그리고 남겨진 이야기. 시니어 시즌 2 마지막 화에서 만나요. 구독하시면 이어서 보실 수 있어요.